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 이천십오 년식 제네시스DH 삼팔공 파이니스트 에디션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쪽 뒷문과 뒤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최상위 트림에 모든 옵션이 적용된 완벽한 디에이치 차량인데요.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파이니스트 모델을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앞쪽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이 파이니스트 모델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전자식 사륜구동이 적용되는 H트랙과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인데요. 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다 추가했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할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장재도 브라운 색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은데요. 외관 내관 할 것 없이 보기 좋은 색감과 관리함에 있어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뒷문과 뒤 휀더 단순 교환이 있지만 단차가 있지는 않으니 가볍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우수한 차량입니다. 전체 유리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어 외부 소음이 적게 들어오는 정숙함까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해당 차량 선택하시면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인데요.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커버도 씌워서 사용하셨는데요. 굉장히 아끼면서 운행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아쉽게도 하나가 구비되어 있고요. 여기 상단에는 여기 스티커 좀 까져 있는 모습인데요. 이 점은 감안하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석 전동 커튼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여기 우드 쪽에 스티커를 치워 놓으셨는데 이거는 보기 싫으시면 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고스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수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잔주름도 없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양호한 편입니다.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컴포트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대 사 분할 시트로 인해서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기능들이 간혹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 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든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실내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제네시스DH 삼팔공 파이니스트 에디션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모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적용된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자신있게 최저가로 판매 중이니 타 차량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